안나루이자 제품이고요. 요렇게 저 요렇게 포인트를 딱 주기.
와, 이뻐. 우와, 이쁘다.
오늘 요 귀걸이랑 액세서리 이렇게 하고 갔잖아요. 근데 예쁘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게 오늘은 학교에서 링크드인 프로파일 사진을 찍는다고 해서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패드를 얼굴에 붙여놔서 지금 여기가 촉촉한 상태고요. 요 세럼을 바르려고 합니다. 이거는 스킨천사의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크림인데 이 스킨천사 브랜드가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지금 살짝 빛에 비춰서 보니까 이거 엊그저께 새로 산 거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밖에 안 채우고 여기가 지금 다 빈 부분이야. 좀 억울한데? <laughs> 요즘에 쓰고 있는 거는 브루케시아? 요거를 동생이 사줘가지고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동생이 좀 괜찮은 거 좀 써보라고 사준 파우더입니다. 요즘 제가 아주 좋아하는, 잘 사용하고 있는 팔레트. 마지막으로 이 팔레트에 있는 블러셔만 좀 하고 음. 원래 립은 아예 머리랑 옷을 다 정리를 하고 바르는 편이어가지고 이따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도 최대한 그냥 오늘은 쫙쫙 피려고 합니다. 쫙쫙 다 피고 앞머리도 그냥 이런 거 넘기고 해야겠어요.
주얼리로 뭔가 포인트를 살짝 주려고 그냥 검은 색깔 옷을 입었습니다. 좋아. 사실 평소랑 크게 다를 게 없는 <laughs> 상태지만 이제 립을 바를 건데 요즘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삐아의, 음, 삐아 오버 글레이즈, 이거는 피그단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젠 단종돼서 세상에 없지만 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립스틱은 이 쓰리씨 립스틱이거든요. 이게 진짜 저한테 발색이 너무 예뻐서 이거밖에 안 남았어. 제 세상에 립스틱 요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무튼 요거 두 개를 같이 발라줄 거예요. 음. 사실 제가 마이, 화장은 그렇게 사실 뭔가 특별하게 한 게 없어가지고 저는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려고 하는데요. 안나루이자 제품이고요. 요렇게 큐빅이 달려있는 원형 조그마한 귀걸이에요. 요 귀걸이를 착용을 하고 그리고 요 귀걸이랑 좀 약간 세트 느낌이 나서 요 반지도 같이 시켰는데요. 요거는 오픈형이어서 어, 차, 사실 제가 처음에 반지 사이즈를 잘못 시켜가지고 엄청 큰 사이즈가 온 거예요. 근데 너무 다행히도 이게 이렇게 오픈형이어서 바로 이렇게 쑥 이렇게 눌렀더니 사이즈 조절이 돼서 이렇게 잘 끼고 있습니다. 요거랑 요거는 판도라에서 판도라 제품들인데 여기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반짝이가 있는 안나루이자 제품을 끼고요. 귀걸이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나루이자 제품은 저번에도 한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거는 약간 금색 골드 주얼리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사실 요즘에 제가 또 실버에 빠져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또 실버 라인으로 귀걸이와 반지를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기본형 디자인이 잘 나오는 브랜드를 저는 되게 좋아해요. 사실 화려한 주얼리를 낄 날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를 딱 주기에 너무, 근데 포인트라기보다는 그냥 기본형인데도 살짝의 큐빅이 있으니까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 근데 그냥 일상복에 입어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고 뭐 조금 디자인이 가미된 옷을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는 주로 이렇게, 어, 원터치로 된 귀걸이를 많이 착용을 하는 편이에요. 이게 잘 빠지지도 않고 또 후프형을 좋아해요. 별 다른 이유는 없어요. 나이가 옛날에는 막 치렁치렁한 것들을 좋아했는데 이제는 그런 거를 하기에는 너무 나이가 들어버렸습니다. 짠. 음. 이렇게 귀걸이까지. 그러니까 저는 시, 진짜 제 추구미를 너무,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을 너무 아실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심플한 거에서 벗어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든지 다 심플한데 제가 제 스스로가 뭐 매일매일 엄청나게 꾸미고 화려하게 다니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 심플한 거 내에서 제가 매일매일 착용하기 좋은 제품들을 정말 저는 선호를 해요. 그래서 이 귀걸이도 사실 요즘 진짜 많이 끼고 있는 귀걸이고 저번에 그 안나루이자 제품들도 지-, 너무 잘 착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조금 이따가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를 만나서, 어, 과제를 조금 하고 그리고 학교에 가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너무 내 몸에 적나라하게.
How do you spell it again?
M I N J E O N G.
Oh, M I N.
Yeah.
J E O N G. Yes, thank you.
Yeah, there we go.
Do you have a preferred side?
귀여워.
Okay, so toes on the blue.
Here?
Yeah, and then we'll get that left shoulder kind of away from the, there you go. Just like that. What I'll maybe get you to do is take the hair on the right side, put it behind the shoulder. And then you can take the hair on the left side, put it on top of the shoulder. Good?
Yeah, oh yeah. Sorry.
와, 이뻐.
Dude, what?
우와, 이쁘다. 단아하다, 단아해. 아, 이뻐라.
어, 이거 예쁘다, 언니.
참 단아해.
Okay, I get you just to drop your chin just a little bit.
음.
Can I, can I try this one as well?
Yeah.
The opposite side.
Absolutely.
Oh, that's nice.
Yeah.
음. 아, 민정이 사진빨 잘 봤네.
된 거야?
잘 나와, 잘 나와.
Is it good? Okay, thank you, thank you.
Yeah, they look wonderful.
오늘의 일정을 다 마치고 집으로 왔습니다.
아, 뭔가 몸이 좀 안 좋아질 것 같아. 약간 머리가 아픈데. 근데 오늘 사진까지 잘 찍었고 생각보다 사진이 생각보다 되게 조명이랑 이런 거 setup을 되게 엄청 잘 해두셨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찍는 사진을 가지고 저희 내일, 내일까지 내야 되는 과제 중에 하나가 이제 링크드인 프로파일 사진, 링크드인 profile을 다 이제 어, 만들어서 내야 되는 과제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 학교에서 이제 교수님이 사진을 찍어 주셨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그 잘 해두셔가지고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뭐 사진은 이제 저희 모든 학생들 거를 다 원드라이브에 올려두시고 거기서 각자 이제 꼭 선택을 하면 되고, 아마 그 선택한 사진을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포토샵을 할 예정입니다. 거기서는 날것의 파일을 올려주기 때문에 제가 포토샵을 조금 하고, 근데 오늘 요 귀걸이랑 액세서리 이렇게 하고 갔잖아요. 근데 예쁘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게 그래서 너무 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냥 딱 착용만 해도 얼굴이 조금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랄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조금 크더라고요. 이렇게 없다고 치면 이렇게 딱 있었을 때 주는 그 얼굴의 화사함이 이렇게 없다가 있으면 좀 뭔가 화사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오늘 안나루이자의 액세서리와 함께 안나루이자의 액세서리들과 함께 어, 좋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번 영상의 시리즈가 이 캘-, 캐나다에서 취업을 하는 스토리를 이제 좀 담아내고 있잖아요. 그 첫 번째 시리즈로 오늘은 안나루이자 제품들과 함께 링크드인 profile을 찍었고요. 사실 이 profile 사진을 찍은 거는 링크드인뿐만 아니라 앞으로 제 이력서나 cover letter에 들어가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사용을 해볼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이 링크드인 profile setup이 끝나면, 어, 해외 취업을 제가 지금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를 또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이제 저는 포트폴리오 수정 작업을 다 끝냈고, 어, 지난 이번 주부터 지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몇 군데 회사에 이제 resume를 다 넣었고 cover letter도 넣었고 지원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에요. 북미 지역은 한국과 다르게 사람 간의 네트워크, 네트워킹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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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력서를 회사 공고에 집어넣는다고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혹시나 그 회사에 제 아는 지인의 뭐 지인의 뭐 이렇게 건너서라도 아시는 분이 만약에 있다면, 그 회사에 재직 중이신 분이 계시다면 저는 무조건 어떻게든 그 어필을 해야 돼요. 제 스스로를 엄-, 어떻게든 어필을 해야 돼서, 사실 제가 어제 지원한 회사도 제 친구의 친구가 다니고 있는 회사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어떻게 해서든지 그분을 한 번이라도 더 만나서 이야기라도 나누고 저를 좀 어필하는 시간을 이제 계속해서 가져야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학기는 굉장히 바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든 저는 이번 학기가 조-, 이번 학기 끝나기 전에 취업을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임해볼 예정이고요. 제 취업 여정도 영상에 담아서 해외 취업에 관해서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걸 영상에 조금 자세히 녹여보면서 제 여정들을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올라올 해외 취업 준비 영상 시즌 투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나루이자 발렌타인데이 제품들 꼭꼭꼭 확인해 보시고요. 정말 오늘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너무 <laughs> 만족하고 있습니다. 안녕. 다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